2024년 3월 13일 이철희 팀장님 외 5명 영천서 경북 포항시 죽장면 쌍옥리 호걸농원 사과나무 가지치기를 합니다. 이철희 팀장 외에 사과나무 가지를 잘 치시기 때문에 저한테 지금 와서 나무 가지치기 전지한 지가 벌써 3년째 되네요. 아주 잘합니다. 내년에는 좀 그 하지만은 후내년부터는 또 가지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잘 좀 가지치기 많이 잘 해주시고 올게 사과 많이 딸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보통 가지치기를 하면은 사과가 어떤 가지에서 많이 오나요? 팀장님. 가지치기 할 적에 나도 좀 기술 가르쳐가 나도 좀 데리고 다닐라는겨. <laughs> 감나무 가지치기하고 대추나무 가지치기는 이 사과하고 다르죠? 저한테 사과 가지치기 해준 지가 올게 3년째다. 팀장님 올게 3년째 맞죠? 주로 팀장님은 영천, 기계, 죽장, 하양, 청송, 상옥, 도평, 주로 이 지역에서 가지치기 전문 회사입니다.
팀장님 움직이는 솜씨가 아주 재빠르고 좋습니다. 좋고 팀장님 한마디 하실래요? 안 하실래요? 예, 감사합니다. 호걸농원입니다.